여기서는 조지 가우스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이제 러시아 모스코바에서 태어났다 그래. 그리고 이제 그 admitted to라는 표현이 어디에 이제 입학이 허가됐다라는 뜻이 되게 돼. 지금 수동태로 쓰고 있는데 이런 모스코 국립대학에 이제 들어가게 됐고 그곳에서 where는 이제 관계부사로 쓰이고 있는데 그가 이제 undergraduate degree라는 거는 이제 대학교를 졸업을 한 거야. 1931년에. 그 PhD는 이제 박사학위를 말하는데 그걸 1940년에 받았다 그래. Prior to라는 표현은 어디에 앞서서란 뜻이 되는데 achieving his doctoral degree, 이게 박사학위를 말하거든. 박사학위를 받기에 앞서서 before 같은 단어로 바꿨을 수도 있어. 이 가우스는 published his ecological classic, 그의 이제 생태학의 어떤 고전을 출판을 했다 그래. 그 제목은 이제 Struggle for Existence라고 해서 뭐 생존 경쟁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텐데 1934년에 이제 이 사람이 러시아 사람인데 영어로 책을 썼다 그래. 그래서 이 책과 similar research papers, 비슷한 어떤 논문들이 1930년대에 이제 이런 논문들이 이 사람이 발표를 했는데 그러한 것들이 early foundation, 어떤 초기에 이런 토대를 이렇게 그러니까 뭐라고 해? 초석을 닦았다고 해야 되나? 이런 이렇게 초기에 이제 그런 토대를 닦았다는 얘기야. Population ecology, 어떤 인구 생태학이라는 분야가 그 당시엔 그렇게 막 정립이 된 분야가 아니었는데 이 사람의 이런 책과 논문들로 인해서 이런 토대가 잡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indeed라는 표현은 정말로 foster라는 표현은 이제 증진했다, 촉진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Introduction of Mathematics into the Historical Development of Ecology, 그런 그 ecology가 생태학인데 생태학의 어떤 그 역사적인 발전에 mathematics, 수학을 도입하는 것을 증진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생태학에서 여러 가지 초기 업적을 이렇게 달성한 그런 학자라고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여기에 이제 to란 to부정사를 쓸 수도 있는데 이 to가 생략이 되어 있는 형태예요. 그리고 이제 lay the foundation이라는 표현이 어떤 토대를 닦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개척하다라고 할까? 좀 그런 의미. 뭐 pave the way라는 표현이 있는데 뭐 이거랑 약간 비슷한 의미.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foster라는 표현이 여기서는 이제 촉진하다라고 해서 비슷한 단어로 promote 같은 단어를 쓸 수가 있어. 그래서 이 가우스의 contributions, 가우스의 이런 공헌들이 equally acknowledged, 동등하게 인정을 받는다 그래. Along with those of other early ecologists, 다른 초기 생태학자들의 업적들과 동등하게 그 인정을 받는다 그래. 이 사람들이 이제 이런 인구 dynamics, 인구 동향에 대해 연구했던 이런 학자들인데 여기서도 지금 수동태로 쓰고 있고 이때 those라는 표현은 위에 있는 contribution을 받고 있게 돼. 그러니까 다른 학자들도 업적이 있는데 다른 학자들의 업적들하고 이 가우스의 업적들이 다 동등하게 인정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이때 who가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고 그 말은 앞에 ecologist라는 선행사가 뒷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고 있어. However, 그렇지만 most ecologists, 대부분의 생태학자들은 are not aware that, 알고 있지 못한다 그래. 뭘 알고 있지 못하냐면은 Gauss eventually, 가우스가 결국 went on to conduct very important research on antibiotics. 그 사람이 이제 move on이라는 표현이 이제 약간 뭔가 옮기다 이런 표현이 되게 돼. 그래서 어디로 옮겼냐고 하면은 그 antibiotics는 이제 항생제라는 얘긴데 항생제에 관련한 매우 중요한 연구를 수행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somewhat이라는 표현은 좀 어느 정도 뭐 다소 left ecology behind, 이 생태학 분야를 약간 좀 떠난 거야. 이 그 항생제를 연구를 하느라고. 항생제 같은 거 이제 microbiology라고 하는데 이런 미생물학을 연구하느라고 생태학은 약간 좀 초기만큼 그렇게 많이 관여를 하진 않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went on이라는 표현을 moved로 바꿀 수도 있고 somewhat이라는 표현이 다소, 어느 정도 이런 의미가 되거든. 그래서 from 1960, 1960년대부터 until his death, 죽을 때까지 he was director of the Institute of Antibiotics. 그가 이제 그 항생제 연구소의 이제 디렉터가 이제 그 연구소장이었다는 거죠. He and his wife had founded. 그하고 이제 부인이 같이 설립한 그런 연구소에서 이제 그 항생제 연구를 했다 그래요. 이게 노년에는 그 나이가 들어서는 좀 더. 이때 이제 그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이 돼 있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러면은 지금 1번은 맞는 말인가? 1931년에 학사학위를 받았다는 거죠. 학사학위는 이제 대학교를 졸업했다는 얘기야. 그럼 맞는 말인가?
네.
맞아요. 이게 1930년에 요게 이제 대학교를 졸업했고 2번에서 박사학위 취득 전에 이 책을 출간한 게 맞는 말인가? 맞는 말이야. 박사학위를 1940년도에 받았는데 이 prior to라는 게 앞서서 1934년에는 좀 더 앞서서 이 책을 출간을 했고 3번은 맞는 말인가? 생태학의 수학을 도입했다는 것이.
아니요.
여기 보면은 우리 저 어디라고 여기 뭐 Introduction of Mathematics 여기 이런 말이 있어서 맞는 말이고 4번은 맞는 말인가? 항생제 연구가 생태학자에게 알려져 있다는 거죠.
네.
여기서 보면은 not aware라고 하니까 이게 이제 인지하지 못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알지 가우스가 나중에는 이렇게 항생제 연구를 했다는 거는 대부분의 생태학자들은 그러니까 생태학에만 관심이 있으니까 이런 항생제 쪽에는 잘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옳지가 않게도.